유럽의약품청이 국내 제약사 셀트리온이 개발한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의 사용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최종 승인 결정이 내려지면 최악의 코로나19 확산세를 겪고 있는 유럽에서 중증 환자를 줄이는 데 적지 않은 도움을 줄 것으로 외신들은 기대했습니다. 보도에 김영근 기자입니다.
셀트리온은 지난달 초 유럽의약품청 EMA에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의 판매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렉키로나는 정맥에 주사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치료제입니다. EMA 산하 약물 사용 자문위원회는 면밀한 검토 끝에 렉키로나의 사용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자문위는 산소 공급 치료가 필요 없지만 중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코로나19 환자 치료에 사용을 추천했습니다. 자문위는 임상자료 검토 결과 렉키로나의 치료 효과가 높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위약 투여 환자 중 11%가 중증으로 발전한 데 비해 렉키로나 투여 환자는 3%만 중증으로 발전했다는 겁니다. 자문위는 또 미국 제약사 리제네론의 항체 치료제 로나프렙에도 사용 승인을 권고했습니다. 자문위는 두 치료제가 가진 효능이 위험성을 능가한다고 결론 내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번 권고안을 유럽연합 EU 집행위에 보내 구속력 있는 결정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두 항체 치료제가 최종 승인될 경우 EU 승인 치료제는 3종으로 늘어납니다. 지금까지는 미국 제약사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렘데시비르가 유일하게 승인됐습니다. 현재 유럽은 방역 조치 완화 뒤 전례 없는 코로나 확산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두 치료제는 중증 환자의 증가를 막는 데 적잖은 도움을 줄 것으로 외신들은 기대했습니다. YTN 김영근입니다.
팩트체크, 렉키로나 처방 범위, 그날까지 2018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습니다. 시간이 무려 새벽 2시 41분에 남겨주셨어요. 렉키로나 처방 범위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것 같아 사실을 체크합니다. EMA에 자료된 설명된 렉키로나 처방 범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영문이고요. 자, 1번 보조적 산소가 필요하지 않고, 그리고 보조적 산소가 필요하지 않은 중증으로 간 분이 아니라는 거죠. 중증은 제외 대상이다. 중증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는 렘데시비르, 덱사메타손이 있고 자가면역 치료제, 기타 등등 이런 부분이 이제 얘기가 될 수가 있겠는데, 사실 중증으로 가면 코로나 환자가 아니죠. 몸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기 때문에 다른 부분으로서 치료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높은 성인 이상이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조적 산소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은 중증 환자 치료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며, 경증 또는 중등증 환자 치료 목적이고, 중증으로 진행이 위험될 높은 환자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고위험군 환자를 말합니다.
고위험군은 기저질환이 없거나 고령자를 말합니다. 고위험군에 해당되는 기저질환의 종류, 고령의 기준도는 FDA, EMA, WHO, 국내 식약처 등은 규제기관마다 조금씩 다르게 정의하고 있다. 렉키로나의 처방 범위는 AND로 연결되어 있다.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기저질환이 없는 젊은 환자는 치료 대상이 될까요? 1의 조건은 충족하지만 고위험군의 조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EMA 승인에 기저질환이 없는 젊은 경증 환자는 처방 대상이 아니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러면 국내와 동일한 개념의 처방 범위입니다. 국내는 고령의 기준을 50세 이상으로 결정했으며 기저질환의 범위를 비만, 당뇨, 심혈관계, 폐질환, 신장질환, 면역억제제 등 6가지로 한정하였습니다. 초기 폐렴 증세 등이 있는 경우는 나이 불문하고 기저질환 불문하고 렉키로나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50세 이상이면 무조건 렉키로나 처방 대상입니다. 50세 미만의 경증 환자도 기저질환이 있으면 렉키로나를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렉키로나 처방 대상에서 제외된 유일한 계층은 다음 환자들입니다. 기저질환이 없는 50세 미만 경증 환자. 이들도 초기 폐렴 증상이 나타나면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EMA에서는 고위험군의 범위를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곧 있을 EC 최종 승인서에 상세히 설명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고위험군의 범위를 우리가 추가적으로 확인하면 되겠죠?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높은 성인, 이 부분에 대해서 EC에서 최종적으로 승인할 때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명시가 되는지, 질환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언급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코노믹 리뷰의 CHMP 셀트리온 렉키로나 이어 유플라이마 80mg도 승인 권고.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고농도 경쟁력. 자, 내용을 보게 되면요, 셀트리온이 개발한 코로나19 치료제 렉키로나가 EMA 산하 CHMP로부터 승인 권고를 받은 가운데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유플라이마도 승인 권고 의견을 획득했다. EMA에 따르면 CHMP는 렉키로나와 유플라이마 80mg에 대해 승인 권고 의견을 냈다. 자, 이 부분이고요. 유플라이마, 아달리무맙. 유플라이마는 고농도 제형 휴밀라 바이오시밀러로 RA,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성 장질환, 건선 등을 치료할 수 있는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이다. 기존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은 저농도로 개발된 데 반해 유플라이마는 고농도로 구연산염을 제거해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유플라이마의 오리지널 의약품인 휴미라는 애비가 개발한 자가면역 질환 치료로 약 글로벌 매출 23조 원, 24조 원, 조금씩 다르죠. 미국 20조, 유럽 4.5조, 글로벌 매출 1위를 차지한 블록버스터 의약품이다. 셀트리온은 유플라이마의 본격적 판매가 시작될 시 기존 램시마 정맥주사 제형 그리고 피하주사 제형 제품과 함께 국내 자가면역 질환제 시장에서 탄탄한 제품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셀트리온 자가면역 질환 시장의 빅파마로서 강자로서 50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램시마 SC 단일 제품으로 10조 이상, 이게 미국을 점령을 합니다. 미국에서 램시마가 본격적으로 점유율을 바이오시밀러 확대 정책에 의해서 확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 고농도 제품으로서 휴미라 저농도를 대체하고 고농도도 먹어야 되겠죠. 시간의 차이일 뿐 확실성의 영역에 있다 보고요. 이것도 우리 유플라이마도 미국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가장 큰 시장이며 의약품 가격도 부가가치도 가장 큰 미국 시장을 점령하러 갑니다. 그리고 오늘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가 정식 승인 권고를 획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차분하게 기다려볼 수 있도록 하고요. 좋은 소식이 계속 나오니까요. 우리의 시간은 기다리면 오겠죠? 여러분, KBS 뉴스에서도 유럽 의약품청 한국산 코로나19 치료제 승인 권고. 그래서 아까 YTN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보았죠. 그쵸? YTN을 통해서 같이 보았는데 이 부분이 KBS에서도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와 미국 리제네론의 로나프레베입니다. 그래서 같이 언급되고 있고요. 국내 언론에서도 정식 승인이 나오기 때문에 대대적으로 보도를 안 할 수가 없겠죠. KBS에서 보도했다는 의미는 국내 모든 미디어, 그리고 이제 세계 최초이기 때문에 자랑스러운 우리 셀트리온의 신약 탄생으로서 명실상부하게 가는 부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오늘은 축하할 만한 날이고요. 조금 이따 또 방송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